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다. 띠링띠링. 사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거실, 복도, 이나 방에 매트 시공을 하는 날이에요. 시그니엘인데도 층간소음이 있냐는 질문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도 안방에 들어가면은 윗집에 발걸음 소리가 들리긴 들렸는데 아무래도 아기가 사는 집이다 보니까 아기들이 뛰어노는 그런 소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밤 시간이 되면은 뛰지 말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나한테 그런 소리를 하면서도 너무 스트레스 받았고 이나도 매번 막 뛰다가 엄마 아빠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아무래도 좀 주눅이 들고 하니까 이전부터 계속 매트 시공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도 원래 놀이 매트를 깔아두었었어요. 근데 이제 놀이 매트로는 아무래도 거실이나 집안을 채우기에는 공간도 맞지는 않고 밀림도 있고 또 청소 부분도 엄청 신경이 쓰였었죠. 맞춤 시공을 엄청 알아보다가 이나 친구 이웃집에 놀러 갔는데 거기 이제 맞춤 시공을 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디에서 한 거냐 해서 그 친구한테 소개를 받아서 bombom 매트에서 시공을 하게 됐어요. 매트 시공을 하기 전에 많이 고민하는 게 청소나 관리 그리고 뭐 곰팡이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걸 많이 검색하고 또 상담을 받아본 결과 bombom 매트로 결정을 해서 오늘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처음에 보낼 때 평면도를 보내거나 이제 평수를 알려드려서 대략적인 장수를 챙겨와 주시고 계산하신 매트보다도 조금 여유 있게 가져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대로 하셨을 때 한 3, 4시간 정도 소요되신다고 하셨고 지금 1시부터 계속 시공 중이세요. 그래서 제가 시공이 완료되면은 청소나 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띠링띠링. bombom 매트가 그 어렵다는 FDA 식약처에서도 인정받은 최고의 안정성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 엄마들은 뭐 그런 인증이나 뭐 이런 것들 어렵기도 하고 잘 모르잖아요. 있으면 그냥 좋구나 안전하구나만 알고 있지 실질적으로는 실생활에서 느끼는 거나 관리, 청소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보여지는 인테리어나. 그리고 워낙에 TPU가 열에 강한 소재는 아니래요. 화재에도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고. 근데 bombom 매트는 국내 층간소음 매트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화재 안전시험 2종목까지 합격한 기존 TPU의 한계를 뛰어넘은 안전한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어려운 말이라서 저도 이거는 주의 깊게 보진 않았습니다. 어쨌건 뭐 뜨거운 물체가 오랫동안 닿으면 변형이 될 수는 있으니까 오래오래 사용하시려면 뜨거운 열에 장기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띠링띠링. 모든 엄마들이 관리에 대해서도 걱정이실 텐데 애기들이 또 엄마 마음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애기들이 이제 낙서를 혹시라도 하게 됐을 때, 오염이 됐을 때 잘 지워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애들은 또 이렇게 하얗면 도화지 같아서 그림을 그리겠죠. 그러면 이걸 물티슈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지워보세요. 잘 지워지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확 지워지진 않는데 그래도 지워지기는 지워지네요. 이렇게 지워졌는데 물듬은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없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매직 스펀지를 가져와 볼게요. 매직 스펀지로 한번 지워볼게요.
아,
자, 이렇게 했을 때
물 조금 여기에다 묻히고 해요.
매직 스펀지로 하면은
여기에다 물을 묻히고 해요.
네, 물티슈로 했을 때는 약간 노란 게 번졌는데 이건 아주 말끔하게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조금 있어. 조금 있어.
이번에는 찍힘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라이브 커머스에서 가위로도 테스트를 해봤다고 하는데 제가 진짜 진심으로 진지하게 해볼게요.
엄마, 우리 바꾸자.
응, 알았어. 자, 과연 찍힘에 문제 없을지. 오! 대박. 오! 전혀 없어요. 만져보면 느낌은 나는데 근데 이렇게 세게 하면 당연히 찢어지긴 하겠죠. 근데 이렇게 긁었을 때는 우와! 손으로 만져도 그 긁은 부분 느낌이 안 나는데요?
엄마, 이거 빼줘도.
네, 아무 이상이 없는 걸 확인했습니다. 오, 대박 대박. 띠링띠링. 네, 이렇게 한번 색연필로 그렸을 때 잘 지워지는지, 그리고 뭐 생활 기스나 찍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위로도 한번 긁어봤는데 진짜 튼튼하게 잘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잘 지워지기도 하고. 모든 엄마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오염도, 그리고 물을 흘렀을 때 이게 어떻게 되는지인데 생활 방수도 되는 소재라서 물을 흘렸을 때 천으로 닦아주면 된다고 하고, 또 가장 많이 고려하는 게 인테리어잖아요. 폴더 매트나 놀이 매트처럼 일부만 커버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공간에 빈틈없이 맞춤 시공이 가능해서 인테리어에도 제격인 것 같아요. 청소랑 관리도 되게 고민이시고 궁금하실 텐데 일반 가정에 있는 기존 바닥이랑 동일하게 진공 청소기 그리고 뭐 스팀 청소기, 물걸레질도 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만 스팀 청소기를 사용할 때 한 곳에 너무 열을 집중적으로 주거나 장시간 노출되다 보면은 변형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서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한다고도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 맞춤 시공을 할 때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다는 부분을 봐서 오시자마자 한번 여쭤봤거든요. 그런 부분은 어떤지. 근데 이게 향균, 항곰팡이 테스트도 합격한 제품이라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아까처럼 뭐 액체를 흘렸을 때 매트와 매트 사이에는 새지 않는데 매트랑 내면이 닿는 그 모서리 쪽은 고였다가 살짝 흐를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매트를 떼서 닦아주고 자연 환기 시켜주면서 관리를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도 뺐다가 꼈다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여쭤봤는데 낄 때는 퍼즐 매트처럼 잘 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난방 같은 것도 고민이죠. 저희는 또 히터로 돼서 고민이 필요는 없었는데 이 매트 자체에 휘발성 유기화학 물질이 발생하지 않아서 난방뿐만 아니라 고온에도 유해 물질이 검출되지 않는 안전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생활 방수 기능이 있는 고급 TPU 소재라서 물을 흘리거나 오염물이 있을 때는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주면 되고, 유성펜으로 낙서가 됐을 때는 잘 지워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색연필이나 뭐 크레파스 수성으로 된 펜들은 아까 제가 테스트해본 것처럼 물티슈나 매직 스펀지로 아주 말끔하게 잘 지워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트를 전체적으로 시공할지 아니면 이 부분을 빼고 할지 그것도 여쭤봐 주셨거든요. 그래서 뭐 높거나 흔들림이 없는 위험하지 않은 것들은 저는 소파나 거실장, 애기 낮은 수납장의 밑에 바닥에도 매트는 깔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빼고 할 때는 잘 맞춰서 재단을 해주셔서 시공을 해주셨고, 이 매트 자체가 초고밀도 우레탄 폼을 사용해서 꺼짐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 일반적인 가구로 인한 눌림은 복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무게에 따라서 복원이 되는 시간은 조금 걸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비해서 시공할 때 강화 아크릴을 가구랑 매트 사이에 설치해서 매트의 손상을 최소화해주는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쪽에 그런 게 필요하진 않았는데 애기 주방놀이는 약간 흔들림이 있어서 흔들리지 않게 실리콘 같은 스티커 붙여주셔서 흔들림 없이 잘 고정을 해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뭐 가구나 이런 것들도 다 옮기셨다가 원래대로 잘 배치를 해주고 가셨고요.
띠링띠링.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이나야, 매트 까니까 좋아요?
네.
쿵쿵쿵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머리가 벌써 뛰어가지고. <laughs>
이야!
우와, 이나야 이제 뛰어도 안 아파요? 너무 좋아요. <laughs>
숨겨진 계단. 숨겨진 계단. 숨겨진 계단.